선생님, 여기 누워 계시면 안 됩니다.
나 언니 좀 재워주면 안 돼요? 언제나 사건이 있었어.
음.
어.
저기 길거리에 어떤 여자가 누워있는, 근데 나 진짜 처음에 뭐 시체인 줄 알았어. 진짜 그냥 이렇게 이렇게 누워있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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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가가서 괜찮으세요? 이랬는데 어른인 거야. 술에 완전 취해가지고 몸도 못 가면 그냥 그, 그대로 이렇게 앉아있고 가방 이렇게 있고.
어.
그래서 내가 이제 말을 걸었어. 괜찮으세요? 막 이러면서 내가 아니 시간이 지금 몇 시인데 벌써부터 이렇게 취해 계시면 어떡해요? 막 이랬어.
응,
근데 말이 아예 안 통하는 거예요. 가래요. 그냥 괜찮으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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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댁에 가셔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가방 주워주면서 보호자분 연락처 알려주시겠어요? 이랬는데 아, 됐대요. 가래요. 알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하고 이제 가면서 그냥 경찰에 신고했지.
아, 그래, 맞아. 주취자는 경찰에 신고해야 돼요.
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길을 가는데 여자분이 쓰러져 있는데 남자분들이 부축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뭔가 진짜 아는 사람인가 의심돼서?
의심돼서 내가 아는 사람 맞으세요?
<laughs>
<laughs> 약간 외국인 같았거든요, 여자분이.
근데 그렇게 해줘야 돼.
어, 어, 뭐 남자도 취했으니까 예, 가세요.
아니었을 수도 있잖아.
막 이러지. 그래서 아니요? <laughs> 이러고 아니요?
<laughs> 그렇게 해야 돼.
근데 너무 아는 사람.
그냥 너무 아는 사람. 그냥 아는 사람.
너무 아는 사람. 전화 오거든요. 경찰분이 신고자한테 어떻게 해결됐다고.
맞아요, 맞아요. 음.
아시는 분이시고 부모님이 오셔서 그분들이랑 같이 귀가하셨다고. 그래서 아, 아는 사람이었구나. <laughs>
<laughs> 주취자에는 경찰이 짱입니다. 제가 또 주취자였던 적이 있으니까. <laughs> 그 우리나라 그 경찰분들이 잘 도와주세요. 여러분도 길에서 술 취한 사람을 보면은 꼭 경찰을 부르시면 됩니다.
주취자 업무가 제일 힘들다고 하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죠.
그 공권력의 도움이라고 해야 될까요? 민중의 지팡이?
한번 받아보셨죠?
아, 한번 그 지팡이 짚고 걸어본 적이 있어가지고.
<laughs> 그, 그 지팡이, 민중의 지팡이를 짚고.
네네네. 그, 그렇게 도움을 받고 귀가한 경험이 있어서 주취자를 보면 꼭 경찰 신고하는 편이에요. 근데 내가 얘기한 적이 한 번도 없나? 민중의 지팡이로부터 케어받은 썰?
네.
한 번 얘기한 적 없군요. 그거는 내가 좀 그래서 얘기 안 했던 것 같다.
어차피 기억이 안 나, 너는?
나요.
아, 나요?
언제부터 나냐? 선생님 여기 누워 계시면 안 됩니다. <laughs> 하는 순간부터 기억이 나. <laughs> 근데 지금까지 제가 그걸 얘기하지 않은 이유는 뭐 자랑이라고.
응. 근데 그때는 진짜 약간 심각했나?
많이 심각했어요.
어, 어, 어.
왜냐면은 그 당시에 저랑 같이 살던 룸메이트가 제가 다음날 이제 눈을 떴을 때 언니 난 더 이상 언니랑 못 살겠어.
진짜? 웃으면서 얘기를 하기가,
한 삼 년 동안은 웃어본 적이 없어요. 이 얘기를 하면서.
어, 약간 눈치 보이고, <laughs> 그래가지고.
한 이 년, 이 년, 삼 년 정도는.
어.
왜냐면은 그냥 얘기해 드릴게요. 그때 이월 초였어요.
네.
진짜 추웠어요. 진짜. 그래서 신촌에서 그 수업을 듣고 같이 이제 고시반 친구들을 만나기로 했어요. 또 둘 다 애주가야. 대단한 애주가야. 뭐 죽이는 뭐 횟집이 있댔나? 뭐, 뭐 아무튼 어 뭐가 있대.
맞아, 횟집이었어요.
근데 내가 술에 잘 안 취하잖아. 근데 만나면 무조건 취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친구가 있죠. 네.
걔네가 그중 하나였어요. 아, 얘네랑 마시면 또 난리 나겠다. 근데 나 오늘 그 수업 듣느라 밥도 못 먹었고 그래서 숙취해소제를 먹어야겠다. 그래서 그 환이랑 액을 다 먹었어. 제가 뭐 세- 소주 세 병 먹는다고 그렇게까지 막 죽어있을 리가 없거든요. 그때 당시에.
어.
먹다가 이제 셋이 먹었잖아. 내가 집에 가야겠다고 했대. 갑자기. 아, 나 안 되겠어. 나 이제 집에 갈래. 근데 내가 집에 가겠다고 하고 그냥 택시 타고 온 줄 알았는데 다음날 얘기를 들어보니까 데려다 달라고 했다는 거야, 나를. 셋이서 술을 먹고 있는데 A랑 B가 있잖아. 근데 A한테 나 지금 집에 가야겠는데 나 좀 데려다 줘. 헉! 그렇게 된 거야. 그래서 이 A가 딱 보니까 아, 얘 많이 취했구나 싶어서 B한테 여기 그냥 가만히 있어. 어차피 신촌에서 왔다 갔다 삼십 분밖에 안 걸리니까 여기서 놀고 있어. 내가 데려다 주고 올게.
갔다 올게.
하고서 하필이면 또 저기 숙대 후문에다 날 내려줬어. <clears throat> 내 룸메를 부르고. 그 다시 갔대요. 다시 갔더니 이제 B는 없어지고.
A는 벙 찍네.
어, A는 얘 찾아서 돌아다니고 <laughs> 새벽에 돌아다니고.
어.
후문에서 내려서 그 당시 휘수 집까지 제 룸메이트가 너무 추운데 이, 내가 나를 집에다가 혼자 못 가겠으니까 휘수 언니 집이 근처니까 재워달라 해야겠다고서 나를 여기까지 끌고 간 거야. 그래서 이제 울면서 전화를 했겠죠. 제발 이 언니 좀 재워달라고.
어.
근데 휘수가 나와서 날 봤겠지? 근데 제가 휘수 집 앞에 있는 전봇대 앞에 누워 있었을 거예요.
아, 은하의 룸메이트가? 언니, 나 언니 좀 재워주면 안 돼요? <laughs> 근데 김은하가 나가봤더니 전봇대 앞에. 제가 입구가 경사가 졌어요.
완전 경사졌어요.
근데 이 경사진이 <laughs> 여기에 이제 너무나 편안하게 밑으로 해서 <laughs> 이렇게 보이는 거지. 이, 이 경사에.
이렇게.
근데 김은하, 김은하 이랬더니, 어?
<laughs> 그랬어?
어.
휘수네 집 앞에서 휘수랑 대화한 건 전혀 기억이 안 나요.
음.
근데 경찰이 불렀나 봐요. 경찰이 왔어요. 그래서 여기 누워 계시면 안 됩니다 하자마자 <laughs> 정신이 들었어요. 그래서 막 괜찮은 척 하는 거 알지? 막 취했는데 막 깬, 저 괜찮아요 그래서 아니요 저 일어날 수 있어요 하면서 막 이렇게 했다? 그러고서 근데 안 된대. 집이 어디냐 집에 데려다 줄 테니까 경찰차에 타래요. 근데 제가 어떻게 탔는지 아세요? 신발을 벗고 탔어요. <laughs> 너무 예의 바르죠? <laughs> 너무 예의 바르고 신발을, 신발을 벗고 <laughs> 신발, 신발을 밖에다 벗고 이제 발로 맨발로 이제 경찰차, 경찰차에 탑승했죠.
음.
이제 집에, 집 앞에 내려주셨는데 여기가 집 맞으세요? 하고서 이제 뒷문을 열어주는 순간 저희 집이 그 당시 사 층이었는데 뛰어서 사 층에 올라가서 도망갔어요.
그, 그거 있지 않아요? 경찰차 타자마자 룸메이트한테 막 이랬다고.
<laughs> 내가? 아, 기억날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네가 말해준 거야.
아,
그러니까 경찰 타자마자 그 와중에 약간 이 상황이 재밌나 봐, 김은하가.
아, 맞아, 맞아. 아니야, 경찰차를 탄 게 너무 신기한 거지.
어. 이런 느낌. <laughs> 그리고 룸메이트가 어, 진짜 어, 약간 학을 뗀 표정으로 본인을 봤다고.
너무 신기했나 봐. 응. 그러고 이제 집에 왔잖아요.
어,
이제 거기서부터 또 다른 그게 시작되는데 씻고 자라고 그랬대요.
어 누워 있었으니까 땅에.
그래서 아, 씻을 거라고 씻을 거라고 하고 근데 그러고 내가 나왔는데 상의랑 팬티를 다 입고 물만 부는 거예요. <laughs> 그냥 물 샤, 씻는 척은 해야겠고 씻을 정신이 없고 아, 바지만 벗고 샤워기 틀고 그냥 그래서 내가 나와서 이제 그대로 이렇게 누워있는 거지. 잠든 거지 그대로. 다 젖은 상태로.
어, <laughs> 너무 우라가 터진다, 야.
그 겨울, 그 이월 초에 그 한겨울에. 그래서 그거를 수건으로 다 닦아주고 옷을 갈아입히고 그걸 한 거예요.
어.
근데 있잖아요. 다음날 아침에 눈을 딱 떴어. 등골이 서늘해. 어, 뭐가 단단히 잘못됐다는 게 딱 그때부터 느껴. 눈 딱 뜨자마자 집이, 아- 집에 아무도 없고 헉, 집이 너무 깨끗해. 이렇게 깨끗할 리가 없는.
그러고는 언제 말했어요? 같이 못 살겠다고?
그날 오후에요. <laughs> 그, 그날 오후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진짜 무릎 꿇고 사죄하고 아 정말 미안하다. 나도 왜 그렇게까지 취했는지 뭐 진짜 모르겠다. 왜냐면 그렇게 많이 안 마셨는데.
어, 어, 어.
그리고 한 방에 갑자기 갔거든 사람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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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러분도 조심하세요. 특히 뭐 그 액상이랑 환으로 된 거 같이 먹었다가 술 먹기 전에 먹었다가 오히려 더 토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사라진 친구도 공권력의 도움을 받았더라고요. <laughs> 걔는 눈 떠보니까 코인 노래방이었대.
어디였대? 기억이 안 나는데 왜 거기 갔는지가?
응. 다음날 둘이 대가리 박고 사과했습니다. 선생님 여기 누워 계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그 순간부터 기억이 나.
그 당시에 김은하가 되게 뭐 한 이 주에 한 번씩 고백받을 때예요. 그때잖아. 스치면 내가 좋대. <laughs> 이랬었어. 나한테. 야, 옷깃만 스치면 나한테 다 고백해.
여러분 제가 인기가 많았어요.
어, 어. 스치면 내가 좋대. 뭐 이럴 때예요.
난 그때 똑같이 얘기했어 이렇게.
어, 어.
야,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옷깃만 치면 내가 다 좋대.
어.
그래서 별의별 에피소드가 다 있어. 나 진짜 술에 취해가지고 나한테 고백한 사람한테 택시 타고 가면서 폭행한 적도 있고.
응, 응, 응. 응.
손가락 욕을 그때 처음 해봤거든.
어. 아니, 너한테 고백한 사람한테?
<laughs> 살면서 그때 처음. 응, 응.
이렇게?
아니, 아니, 그냥 이랬대.
미친 거 아니야? 미친놈이다.
나는 근데 손가락 욕을 해본 적이 없어, 진짜로.
술에 좀 취했었다고?
어, 완전 취했지.
아.
<laughs> 택시 잡고, 문 닫고, 창문 열어서.
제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손가락 욕을 한 날이었어요.
아, 빡큐를 왜 해? 싫으면 싫었지. 안 받아주려면 안 받아줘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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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어. 맨날 제가 그거를 누가 말해줘서 알았거든요.
<laughs> 기억도 못했어?
기억 못했어. <laughs> 기억 못했어. 누가 말해줘서 알았어. 사과했죠. 정말 죄송합니다. 왜 했는지 모르겠는 거야. 내가 왜 근데 왜 손가락 욕을? 해본 적 없지. 그냥 택시 타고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면서 어, 사과했어요.
어,
저 예의 바른 사람이에요.
어.
많이 취해 있었어요. 근데 사과해야지.
와.
그냥 맥락도 없어. 그냥 왜 했는지도 모르겠어. 그래서 그날 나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날 택시 타고 집에 오다가 남영역 그쪽 인근에서 내렸어.
응, 응.
그냥 갑자기 내려. 기사님 저 내려주세요. 저 내릴래요. 하고서 내려서 바로 뒤에 있는 택시를 <laughs> 숙대 입고 가주세요. 이랬던 날이 환승한 거야. 어.
아.
그래서 그 기사님 숙대 입구 여기 걸어서 가면 돼. 아니에요. 여기 숙대 입구 가주세요. 그래서 여기서 내려서 바로 뒤에 택시로 갈아타서 집에 간 날이에요. 그래서 기억을 해. 그날. 그날이 그날이야. 기억이. 한 날.
얘는 취하면 그냥 안 취해. 뭔가 사건이 있어, 늘.
맞아. 근데 나 이제 안 취해.
어. 아, 안 취하지.
근데 옛날에는.
옛날에. 어, 옛날에.
옛날에는 언제나 언제나.
언제나 사건이 있었어.
음.